형, 구상이나 이런 거 좀 있으세요?
연속으로 눌러도 돼?
아, 이거 다 감긴 다음에.
나 300 매그넘 있어. 의료용 키트 있다. 오! 아! 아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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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, 미안해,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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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!
아! 아! 야, 나 뒷자리 타고 있다 맞았어. 옆에서 쏜 거야, 누가. 야.
치료에 엎드려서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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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우리
잠깐만. 아, 나 총알이 없구나. 와, 환장.
잠깐만. 아파요.
지금 하면 돼요.
형, 왼편에 방향 여기 15방향 쪽에 있거든요?
탭.
이거?
응, 우클릭.
와, 이거 피 만땅 차네.
어? 취소했는데요.
누가?
움직이면 안 돼요. 다시.
형님.
잠깐만, 나 치료 중이야. 걱정 마. 간다. 야, 나
와, 차 바꾸고 딱 틀리네?
오케이, 됐다. 장전. M4 장전.
M4.
2번. <laughs>
오케이. 자, 이걸로, 이거 저격용 총이지.
네.
오케이, 간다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야, 도망가면 안 돼? 보여?
언덕에, 아하.
오! 야, 엉덩이 치워봐. 저 있다, 저 있다. 앉아, 앉아.
아, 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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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!
F, F, F.
형.
F.
<laughs>
아니, 살려요, 살려, 살려.
<laughs>
살려. 아니야, F.
미안.
형, 나를 살려줘!
미안, 미안, 무서워.
살려줘요! 어디 가요! 형! 형!
아, 야, 애들이 쏘잖아.
형, 그 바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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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빵 맞았어! 내려야 돼, 내려야 돼! 빵 맞았어! 내려야 돼!
어, <laughs> 야, 야, 어!
내려요. 내려요.
도망가! 아이씨, 게임 그지 같아, 진짜.